지금 우리 여기 언니 오빠들은 이렇게 달달하십니까? 어, 이렇게 물고 빨고? 아니면 이렇게 나 혼자만 좋아서 하나 죽어버렸어. 이러고 계시지 않는지. 아니면 내 끝난다고 어, 저리 비키라고 다가가지도 못하고, 아니면 이제 어, 다가가지도 못하고 눈치만 보고 있지 않는지. <laughs> 자, 이게 뭐냐면 우리가 어떤 모임이든지 공동체이든지 처음에 올 때는 열정과 사랑으로 이렇게 와서 우리가 열심히 합니다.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일 년, 이 년, 삼 년이 지나가면서 그 사랑이 식으면서 아, 나 혼자만 일하는 것 같고 나 혼자만 봉사하는 것 같고 왜 나만 이렇게 해야 하면서 불평이 생기기 시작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? 한 십 년쯤 시간이 오래 흘리게 되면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어, 뒷담화를 하게 됩니다. 어, 그러면서 어떻게? 이제 관계도 안 좋아지는 거죠. 자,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? 혼술. 뭐라고요? 어, 이렇게 뒷담화하고 관계성 안 좋아지고 그러면 혼자 남아서 이렇게 혼술해야 돼요. 그런데 혼술도 떠나서 이제 이렇게 혼자가 되는데 어떻게 된다고요? 강아지하고 밥을 먹는 것도 어떻게 돼? <laughs> 어, 안 되는 거죠. 이 정도로 우리가 그래서 관계성을 굉장히 잘 갖는 것이 좋겠죠. 그래서 강아지한테 잔소리도 안 돼요, 요즘은. 어.